안녕하세요. 공치는 춘식입니다. 오늘 연수로 어, 울릉도 가고 있습니다. 이 배는 유시다 오펠로입니다. 이 배를 타고 내일 아침에 울릉도에 도착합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치는 춘식입니다. 저희는 어, 울릉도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사동항이고요. 어, 이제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안녕하세요. 울릉도 사동에 도착했습니다. 목요일은 목요일 열한 시 사십 분쯤 됐고요. 네 시간 지연됐습니다. 아, 새벽 두 시에 그 응급 환자가 있어서 다시 포항항으로 귀항을 했다가 오는 바람에 네 시간이 늦어져서 오늘 오전에 있은 어, 독도, 독도 가는 일정이 취소가 됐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아, 그래서 독도는 못 갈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영상 찍습니다. 울릉도는 호박역 아닙니까? 와, 호박이 장난이야, 장관이네, 장관이네요.
버스에 붙어있어. 나도 기사님 한 번은 얼굴을 봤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호박역 드시러 울릉도 오세요.
지금 있는데.
울릉도 삼선바입니다. 울릉도 바닷가고요. 아, 이 깎아진 절벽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는 나리분지입니다. 와, 나리분지입니다. 나리분지입니다. 내수전망대입니다. 아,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고요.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다들 숨찹니다. 독도입니다.
울릉도 마지막 날입니다. 그 대하 리조트에서 일출 지금 촬영 중에 있습니다. 어, 날씨는 포근하고요. 바람은 크게 없습니다. 아, 월드컵 십육 강이 이, 우루과이랑 무승부가 됐는데요. 이십팔 일 가나전에서 꼭 일 승 거두어서 십육 강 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울릉도 여행 마무리 잘 하고 자, 일상으로 복귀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가득 하십시오. 안녕. 공치는 춘식이었습니다. 안녕. 아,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 아,
너무 잘 됐다.
봉래폭포를 공개합니다. 아, 봉래폭포입니다. 식수로 이용되고 있답니다. 아, 너무 시원하네요.
예? 내려가가 이제 저 시원한 데 가면 들어가 보고. 예. 아.
아, 좋습니다. 여기 너무 너무 시원하고 너무 너무 소리도 좋고 공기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봉래폭포입니다.
자, 촛대바위랍니다. 아, 촛대바위입니다.